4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p분의 1 마이너스 q분의 1, p분의 1 마이너스 q분의 1 마이너스 p 더하기 q분의 1, 이 0일 때 p분의 q 더하기 q분의 p 얘를 구해주세요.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자, 그러니 우선 우리가 p나 q, p 더하기 q가 분모에 쓰이고 있으니까 그 녀석 p 0이 아니겠구나, 그 녀석 q 0이 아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그 녀석 p 더하기 q도 0은 아니겠구나 라는 생각을 먼저 좀 해야 돼요. 저런 게 이제 쓰일 수가 없는 거지. 당연히 분모만 0일 수는 없으니까. 자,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당연히 뭘 곱하고 싶어져? 그렇죠. PQ, P 더하기 Q를 곱하고 싶죠. 분모를 없애고 싶은 거니까. 자, 그래서 Q가 되는 거고요. P 더하기 Q 이렇게 될 거고요. P가 되는 거고요. P 더하기 Q 이렇게 될 거고요. 마이너스 PQ는 얼마? 0. 이렇게 표현되는 거겠지? 되겠어? 자, 그래서 PQ 더하기 Q의 제곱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PQ 마이너스 PQ는 얼마가 돼? 0. 뭐 이렇게 된 거잖아요. 되겠죠? 그러니까 이렇게 PQ가 하나는 사라집니다. 이해할 수 있겠어요? 자, 그러면 남기는 지금 어떻게 남았냐면 Q제곱 마이너스 PQ 마이너스 P의 제곱은 얼마? 0. 이렇게 남았잖아. 되겠어? 그런데 P가 0이 아니었죠. 이 돼, 안 돼? 그런 이 녀석을 뭘로 나눌 수 있겠더라? P로 나눌 수 있겠더라. 그럼 P제곱 나누면 되겠죠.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를 P제곱 나눌 거예요. 얘를 P제곱 나눠보니까 P분의 Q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. 마이너스 P분의 Q가 되는 거고요. 마이너스 1 얼마? 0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 P분의 Q란 녀석이 어떻게 표현되는 거니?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가 되는 거예요? 1 마이너스 4가 되는 거니까 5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그 녀석의 역수인 Q분의 P는 결과적으로 그거예요. 역수가 되는 거죠. 이해할 수 있겠어? 없겠어? 이해할 수 있겠지? 자, 그러니 이 녀석, 구하란 이 녀석이 어떻게 계산되는 거야?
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더하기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분의 2 이렇게 계산되는 거라고. 되겠죠? 그래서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더하기 2배에 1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5 이렇게 되겠죠. 여기다가 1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5를 곱할 거니까 어느 경우든지 간에 분모는 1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. 1 마이너스 5, 미안, 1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. 이해할 수 있겠니? 자, 그러니 요게 약분이 되면 2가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계산은 어떻게 된 거예요? 자, 계산은 분모가 2로 동일해졌고요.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위로 올려주게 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 사라지면 2 루트 5를 2로 나눌 거니까 루트 5가 나오든가 또는 마이너스 2 루트 5, 2로 나눌 거니까 마이너스 루트 5가 나오든가 이렇게 될 거라고요. 이해할 수 있겠어? 자, 이렇게 된 겁니다. 따로따로 계산하기 싫어서 그냥 복호동순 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계산해 봤어요. 이 정도 가능하겠죠? 자, 이렇게 된 거예요.